말도 안 되는 대법원도 해도 된다 그러고 헌재도 해도 된다 그러고 그 똑똑했던 친구가 저 갑자기 저렇게 어디 바보가 된 그때 한 총리도 뭐, 뭐 뭔가 좀 이 계엄의 개입 정도가 저 윤석열 대통령한테 마지막까지 좀 잘 보여야만 될 일이 있지 않고서야 조경태 의원인가가 뭐 그런 소리를 했잖아요.
예.
저 윤석열 대통령을 뭐 민주당의 엑스맨이라고.
음.
그 지금 막으라고 하는 경호원들은 직업 공무원이잖아요.
예.
그 특별한 적이 없으면은 해서 나중에 공무원 연금도 받을 수 있고 한데 지금 저, 저, 저 사람들을 저렇게 궁지에 아니면 처장이나 뭐 위에 고위 간부야 이제 물러날 때가 된 거고 뭐 마지막 자기를 발탁해 준 거에 대한 보훈 차원에서 뭐 어쩐 그 왜 그 지금 탄핵당에 저 직무정지돼 있는 대통령이 그 정당한 법 집행을 하는 걸 막으라고 하면은 가령 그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그 불이익이 들어오면 체, 그 사람들 막는 사람들 지금 체포할 수 있다는 거예요.
음. 음. 체포하겠다는 거거든요. 예, 하겠다는 거거든요.
그 저렇게 가혹하게 그, 그 사람들을 아마 굉장히 고민이 많을 거예요. 지금 나 그 겨, 경호, 경호원들이 안 그렇겠어요.
경호원들, 경호관들이.
이러다가 나 이거 완전히 뭐 이, 이, 저 전과자, 전과자 되고 이거 연금도 못 받고 뭐 이 경호처가 아니라 경호실이라고 할 텐데 경호실이 세요.
아. 아. 전과자 되는 거야? 예예. 예.
하여간 대통령은 마음대로 못 해요.
세요?
뭐, 뭐 일정도 거기서 안 됩니다 그러면 대통령이 그, 그 고집을 못, 노무현 대통령 고집이 제법 세, 세잖아요.
예 예.
근데 뭐 가령 뭐 어디를 좀 한번 어, 뭐 나, 나가고 싶다 뭐 해도 그건 경호실에서 안 된다 그러면 그, 그건 못 가요.
예.
안 됩니다 하면은 아 자기 그 경호를 책임진 사람들로서는 그, 그 안 된다 그러면 못 가고 그래 그래 그래서 상 하여튼 경호실이 생각보다 상당히 세요.
아 거예요? 어. 어.
위에 경호 처장하고 뭐 그 몇몇 서너 명의 음. 간부들이 지금 마지막 저렇게 뭐 그 충성을 바친다고 저, 저 말도 안 되는 불법을 자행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 그러니까 지금 경호원들이야 죽을 맛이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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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, 누구 말을 따를, 따를 건가.
일선의 경호 요원들. 예.
예. 조경태 의원인가가 뭐 그런 소리를 했잖아요. 저 윤석열 대통령을 뭐 민주당의 엑스맨이라고.
음.
대통령은 어쨌든 헌재를 무력화시켜 보려고, 그 헌재 그러니까 심판을 못하게 하려고 이, 이, 그 임명을 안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.
네.
안 하면은 뭐 여섯 명 중, 중에 여섯 명이 선거까지 되냐 안 되냐 뭐 이 논란을 가지고, 그리고 사월까지만 시간 끌면 두 명 퇴임하면 이 참 나라가 완전 혼란에 빠지죠.
음. 음. 네.
헌, 헌재는 심판을 못 하고, 예.
음.
대통령 직, 직무정지는 돼 있고, 뭐, 뭐, 그, 그, 그걸 노렸던 것 같아요.
음.
그, 그, 근데 어쨌든 그래도 이, 저, 최경목 지금 대행이 최, 최상목인가?
음. 예.
최, 최상목, 저 이름도 그, 저, 하여튼 대단한 일을 하긴 한 거예요.
최상목, 상목. 예.
그 후에 또 하는 거 보면 여러 가지 좀 <laughs> 마땅치 못한 게 꽤 있긴 하지만은 그 두 명이라도 그 한 거는 엄청난, 그러니까 저 윤, 윤석열의 뜻을 그, 그 구상을 확 한꺼번에 그냥 깨버린 게 그 헌재 재판관 큰 거죠.
음, 음. 음. 헌재 재판관 두 명 임명. 음. 예. 아, 그게 되게 큰 겁니까? 어.
아, 저 사실 그 한, 저기 한덕수 대행 때 그 총리실 가서 만났었거든요.
네.
그만두기 한 이, 삼 일 전에.
아, 가셨어요?
예, 예. 그, 그 나는 이, 이거 뭐 이래 이래 우리 쪽에 좀 원로들이 그래도 네가 저 친구고 하니까 그거 이, 이, 이 임명은 하고 이, 이거 뭐 저 특검은 뭐 좀 이렇게 이 추천 저거 해가지고 거부권 행사하더라도 수정안은 가지고 그, 그렇게 그렇게 하, 하는, 하는 걸로죠.
어쩐 일로 가셨어요? 예. 예, 예. 아. 아. 예, 예. 아.
그거 어, 어떻게 뭐 해도 된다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한다는 사람도 있는데 정치권에서 합의를, 전 그때 깜짝 놀랐어요.
아.
말도 안 되는, 대법원도 해도 된다 그러고 헌재도 해도 된다 그러고 그 똑똑했던 친구가 저 갑자기 저렇게 어디 바보가 된 소리 비슷한 걸 딱 하는데 제가 질렸어요.
예. 어.
재판관 임명은 세 명 하는 거는 그건 당연히 그, 그리고 학계에서도 그렇고 그렇잖아요.
예. 예.
대법원에서도 그렇고 뭐 그래 그랬으면 그거는 하고, 저는 특검을 가지고 그 저 이렇게 이, 이거야말로 여야가 합의한 수정안을 가지고 와라.
이 그때 다 괜찮다고 했어요. 예. 예. 음. 음.
그러 그 얘기를 하려고 간 건데 사실은. 예, 아 그거부터 뭐 뭐 그 지금 그게 미스터리예요.
아, 예.
왜 그때 헌재 재판관 그 한덕수답지 않게 저걸 거부했는지 여야 하라고.
예.
그 그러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는 뭐 뭐 글쎄 뭐 그 다음에 여러 사람들 칼럼이나 이런 데 보면은 그 계엄의 그 개입 정도가 윤석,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입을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
어. 왜 그랬을 것 같으세요?
요새 자주 찾아가는 사람도 그 공천 소위 그 개입에 예, 예.
아, 명태균 사건이요?
거기도 저 부지런히 가는 게, 아니, 저, <clears throat> 이윤석 대통령의 입에 따라서는 자기도 뭐, 뭔 문제가 생기면은 제발 제 이름은 좀 빼주세요 하면은 저렇게 마지막 충성을 그 바치는 거 아닌가. 그 전, 전 그런 이제 생각, 예.
그런 생각이 드셨어요?
그러니까 하, 그때 한 총리도 뭐, 뭐 뭔가 좀 이 계엄의 개입 정도가 유-, 저 윤석열 대통령한테 마지막까지 좀 잘 보여야만 될 일이 있지 않고서야 그 꽤, 꽤 똑, 똑똑하고 합리적이었던 친구가 저런 예, 얘기를 하는지 이해가 안 가더라.
어. 왜 저러지? 음, 그렇게? 음.